아까 겁나 많네. 8개. 이제 옷. 이거 하나가 8개 다 썼어. 8개 다 썼어. 내 스킨 귀여워. 귀여워. 너무나 귀여워. 돼지야, 돼지야, 내 스킨 귀엽니? 귀엽니? 귀여워? 안 귀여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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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아, 너 와봐. 닭아? 야, 사람말은 무시하다가 뒤져. 무시하다가 뒤진다. 이 녀석이 진짜 날 죽이려 해? 이 녀석 내가 특별히 보내주지. 저 세상으로 보내줄까? 어디로 보내줄까? 내 닭. 내 닭. 4개. 신발. 아니야, 철투구. 투구가 더 좋아, 난. 와우. 뭐지? 손이 나 순간 철인 줄 알았어. 원래 때리면 진짜 웃기겠다. 하지만 그러다가 먼저 내가 죽겠지만. 아, 벌써 자랐어, 내 건. 난이도 켰는데 왜. 케이크. 아참, 밀. 위층에서 위층으로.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 망할. 아, 나 밀도 없어, 근데. 아, 밀이 진짜 이거 2개야. 사탕수수 겁나 많아. 벌써. 내가 사탕수수는 겁나 많다. 사탕수수만.
이 아저씨 뭐해? 이 아저씨 뭐한대? 뭐야? 뭐야? 저는 뭐야? 뭐야? 나 난이도 껐는데? 난이도 껐었는데. 이거 난이도 껐는데 뭐지? 아, 켰었지? 난이도 켰었지? 아, 죽이지 마! 야! 죽이지 마. 제가 소사냥꾼이네. 소헌터. 얘네, 왜 때려. 됐고, 내 구두 날. 쟤 겁나 무서워. 난 케이크가 3개다. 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미라, 넌 잘 쓸 거다. 안 끄면 혼내, 혼내. 떼찌떼찌 할 거야, 난. 3개. 어디. 헐! 송이. 송이야. 버그 쓰지 마. 저기에 다이아 안 났어. 근데 어떻게 얻었냐? 어떻게 얻었냐? 어떻게 얻었냐? 쟤 어떻게 얻은 거야? 다이아 없는데 그 다음 송이. 그 다음 케이크도 어떻게 얻은 거야? 쟤 진짜 사기까네. 뭐지? 이 뭐야?
이나이 뭐야? 카톡 뭐야?
송이야. 사기까지 와. 쟤 진짜 사기까네. 제이야. 다이아. 어떻게 얻었니? 얻었니?
카톡 뭐냐니까? 야, 엄마 카톡 뭐 왔냐?
분명
어?
카톡 뭐 왔어?
내 쪽에는
어?
카톡 뭐 왔냐고.
알았어.
진짜 얘네 사기일까네. 빨간색 내 거다 말하는데. 빨간색 내 거다. 여기 내 건데. 여기 주인 나야. 여기 주인 나야. 어떤 놈이냐? 빨간색 내 건데. 여기서 다이아 개간놈 말해. 난 이제 사귈까네. 그냥 저놈 버려. 송이 진짜 사길까네 이제. 아, 내 거. 아, 저놈 내 거 도둑질하네? 씨.
난이도 일단 꺼놓자. 일단 난이도 꺼놓고. 송이, 너 케이크 왜 이렇게 많니? 이렇게 많니? 이거 솔직히 못해. 진짜 이거 누군가 버그를 쓰고 있다. 누군가 버그를 쓰고 있다. 송이야, 케이크 어디서 얻었냐? 어디서 어떻게 많이 얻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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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야, 하기까지 마.
분명 어디 케이크 6개였어. 6개였던 쪽이 아까 내가 이렇게 화면을 봤는데 송이 쪽 보라색 이렇게 뻐길 줄 몰랐다. 게다가 왜 이렇게 돼 있지? 내 쪽이? 왜 내 쪽에 있는 상자가 캐졌고 누구? 아, 반대쪽이구나. 나 지금 엄청나게 짜증났어, 순간. 아, 짜증나. 안 이렇게 해야 돼. 여보세요.
어디 내가 사기 깐다고? 이 나쁜 새끼. 씨.
야, 분명 보라색, 야, 니거 보라색이지?
그랬다 어딜래?
응? 야, 보라색 쪽에 케이크가 6개였어.
야, 케이크 6개 만들기 쉽지 않아?
알지? 말하는데 분명 너네. 그 다음은 케이크 잘 봐.
그때 좀비 그때 스켈레톤 잡고 있었어.
니거 케이크 6개였어. 근데 갑자기 2개로 줄어들고.
먹었어. 배고파서.
<laughs> 야, 왜 먹냐? 야, 왜 먹어?
엄마 피가 너무 많이 달더라고.
야, 왜 먹어?
한 칸밖에 안 남았어. 급한 상황이야, 급한 상황.
야, 난 있지? 그 썩은 고기 먹었어. 좀비 잡아가지고.
썩은 고기를 뭐하러 먹냐? 아직 뼈 2개 더 남았어.
아, 그래? 아, 근데 지금 난이도 켜져 있거든.
야, 이제 보통 끝나!
근데 내가 말하는데 왜 내 거만 터져 있어, 저기에?
내 거는 이쪽 내 쪽이야.
아니, 지금 내 거 광산 있잖아.
어?
거기 왜 내 쪽만 터져 있어?
야, 그 다음 누가 내 거 광산 들어가서, 다이아만 빼갔더라고. 내 거 광산 뒤져봤는데 다이아는 없고.
나. 어? 어? 예.
혹시 내 거 폭발되면서 네 거 다이아까지 다 날라간 거 아니야?
헐. 아마 그럴 수도 있겠다. 야, 이제 보통 끝낸다.
바로 옆에 있잖아, 옆에.
보통 끝낸다.
어.
아무리 그래도 케이크는 아니지. 케이크를 먹고 콘텐츠가 케이크를 왜 먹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케이크를 먹는 건 진짜 좀 아니다. 하지만 나는 지금 회전, 회전. 망할. 진짜 저쪽있다. 빠진다 나는. 오, 됐어. 이제 케이크를 만들 차례다. 케이크. 아, 케이크. 지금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살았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근데 케이크 먹는 건 좀, 나는 그냥 운으로 썩은 고기를 버텼어. 버텨냈어. 그 다음, 그 5개. 잠깐만, 모르고 뛰어내렸어. 아, 망할. 내 거 다이아만 쏙 빼갔어, 누군가. 아무리 그래도 조금만 딱, 그 다이아 몇 개는 남아야지, 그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데 왜 다이아가. 오? 어린애가 다, 이게 되네? 좀 안 싱싱해, 근데. 가공을 해야겠어. 우유, 우유, 우유. 가공 완료. 지금 나한테 회복할 수 있는 템이.
10시에 케이크 개수를 확인한다. 아, 진짜 나 지금 내가 1등 되겠는데 지금 내가 5개인가? 아무리 그래도 없는 건 좀 아니다. 근데 송이가 피 한 칸 남았다고. 난 우연히 내 쪽에 나도 죽인 소를 먹었지. 난 사탕수수 농사의 달인이다. 파농사다 난. 내가 물로 비스트를 만들겠어. 물로 비스트. 끝. 이쪽만 누르면 끝. 이렇게 끝. 무제한 데이터다. 무제한 데이터로 이것만 좀 했어. 나 무제한 물. 어떤 놈 얼굴에다 물.
몇 개야?
헐, 뭐야 얘. 사탕수수 없어. 뭐해 얘들. 아참, 제이 나갔어. 제이랑 허브. 그럼 그 마지막 이제 그 개수를 확인하지. 개수 확인한다. 먼저 내 거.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겠어.
나 케이크 5개. 케이크 5개. 케이크 5개. 케이크 5개. 케이크 2개. 0개. 0개. 일단 나 결국 이렇게 케이크는 내가 솔직히 이거 하나 빼야 돼. 하나 빼야 돼. 하나 빼줘야지. 그 쟤네 나갔으니까 빼야 해. 그래서 나 4개, 송이 2개, 0개, 0개. 따라서 나의 오늘 컨텐츠는 그 저승으로 됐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